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상혁입니다. 어, 저는 오늘 망원 이동 여기 방울내길에 나와 있는데요. 아, 정말 감사하게도 망원동 생활상권 추진위원회에서 이 마포주민 상해기를 이렇게 초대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망원 이동에 있는 맛있는 먹거리들, 맛있는 매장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잘해보겠습니다. 아무래도 제가 마포 여기 주민이다 보니까 망원동은 정말 자주 왔고, 그리고 특히나 망원시장은 제가 진짜 애정하는 시장 중에 하나인데요. 일 동이랑 이 동 한 끗 차이인데 저 좀 생소해요. 아, 저 오늘 근데 기대가 많이 돼가지고 공복으로 왔거든요. 랜덤으로 제가 먹고 싶은 것들, 맛있어 보이는 것들 막 들어가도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제가 그 카드 다 부셔보겠습니다. 아, 근데 맛있는 매장들이 꽤 많습니다 진짜. 어우, 돈까츠 얼마나 맛있을까. 아, 바베큐 치킨이며 뭐 대패 삼겹살, 골목집 보기만 해도 막 설렙니다. 딱 보니까 감자탕집이 있네요. 저여서 바로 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뭔가 냄새로도 해장이 된 느낌이에요. 감자탕. 여기서 다 먹고 갈까요? Simple is the best 아니겠습니까? 감자탕으로 가겠습니다. 사장님, 저 요거 감자탕 소자 하나만 포장해 주세요. 네. 약간 매장을 보니까 노포인 듯 노포가 아닌 그런 매장이거든요. 점심시간이 지난 시간인데도 주민분들이 많아요. 연령대도 지금 보니까 제 또래 분들도 많이 계시고 어르신분들도 계셔가지고 두 세대의 입맛을 다 아우를 수 있는 맛일 것 같아요. 딱 저 냄새만 맡아봐도 알거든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자, 다음 집으로 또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남미 음식점 같거든요. 이름이 로그인입니다. 로그인. 어, 자메이카 저크 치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엄청 맛있겠다. 근데 이거 저크 치킨이 뭐예요, 사장님?
어, 자메이카 치킨인데요. 올스파이시라는 향신료하고 뭐 이렇게 갖가지 향신료 들어간 다음에 저희가 직접 만든 건데 이십사 시간 정도 숙성을 시킨 다음에 오븐에 통으로 구워서 이제 바로 나오기 때문에 조리 시간은 삼십 분 정도 소요되는데 그만큼 육즙이 살아있고 겉바속촉이죠.
오, 오, 이거 그러면 기름기도 싹 빠져가지고 이쪽에는 뭐 남긴 거예요?
네, 건강한 치킨. 또띠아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 여기도 <laughs> 감성 죽이네요. 와, 이, 이름이 귀여워요. 뚱이네 포차 스트렁큰. 포차 갈 시간은 아닌데 여기 자연스럽게 빨려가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와, 와, 매장 들어오니까 이거 술이 막 나를 부르거든요. <laughs> 진짜 이런 노포 분위기, 제가 월에 한 두 번 정도는 이런 곳에서 친구들이랑 소주를 한 잔씩 하고 나는데, 아, 하, 마음 같지 않게 또 촬영이다 보니까 제가 안주 맛만 보겠습니다. 사장님, 저 계란말이랑 저 골뱅이 소면 근데 잘 시킨 거 맞아요?
맞아요. 제일 잘 나가는
예? 아, 그래요? 딱 보면 알거든요, 제가. 쭈빼기! 안 되겠죠? <laughs> 저 다음에는 술 먹시러 올게요, 사장님.
네.
와, 감사합니다. 또 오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와, 여러분, 제가 이번에는 요것도 한번 먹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저 구독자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제일 사랑하는 음식이 뭔지. 매콤 돈가스, 칠냉면. 매운 거를 잘 먹지 못해요. 근데 돈가스와 함께라면 <laughs> 얼마든지 먹을 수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메뉴가 돈가스, 매운 거, 매콤한 거, 진짜 매운 거, 그리고 냉면이랑 만두 요래 있네요. 그래서 저는 이 두 개를 한꺼번에 먹을 수 있는 저 돈냉면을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저 돈냉면 비빔으로 하나 부탁드릴게요. 모밀이랑 돈가스가 궁합이 진짜 좋은데 이 냉면이랑 먹는 것도 기가 막히거든요. 사장님이 약간 쩝쩝 박사가 아닌가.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망원 이동도 예쁜 곳이 진짜 많네요. 지금 제가 네 곳을 돌았거든요. 이 간판이 굉장히 눈에 띄는 어, 그런 곳이 있거든요. 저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간판이 특이하죠? 떡집인가 봐. 오, 맞네. 저 떡 진짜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우와, 우와, 근데 진짜 맛있게 생겼다. 아, 제가 이런 디저트들 정말 좋아하거든요. 이거 지, 지, 지금 만졌을 때 느낌부터 미쳤어요. 와, 제가 사장님 별명이 뭔지 알아요? Nope. 파친놈이거든요.
아, 진짜.
<laughs> 팥에 미친 놈이라고.
아, 진짜요?
제가 진짜 우리 공식 유튜버에서 저희 구독자들은 저 다 파친놈인 거 알거든요. 보자마자 지금 소름이, 와, 이거 이, 이 딱 만졌을 때 이 질감도 이미 맛있어. <laughs> 이미 와, 솔직히 제가 약간 좀 전통적인 스타일의 맛을 너무 좋아하고. 사장님, 그 잠깐만요. 이거 수정과예요?
네, 수정과예요.
이런 K 음료들 미치거든요. 혹시 식혜도 있어요?
아, 진짜. 식혜는 못하고요.
그렇죠. 떡은 또 수정과랑 먹어야 되거든요. 요거랑 이렇게 떡들 하나씩 다 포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럴까요? 네네네.
대박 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또 이번에 여러분 디저트를 같지 않습니까? 근데 먹방 유튜버인데 한 개가 되겠습니까? 딱 앞에 빙수집이 있는데 저기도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 빙수랑 또 맛있는 거 있으면 딴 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눈꽃 빙수 전문점 이름이 허니빙스. <laughs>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저 빙수 좀 사려고 하는데요. 어, 뭐가 제일 인기 많아요?
저희 망고 빙수가 인기 많아요. 호두과자랑.
그러면 망고 빙수 하나 주시고요. 호두 과자도 저거 하나 주세요.
네, 오세요.
아, 근데 이 제가 호두 과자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네.
휴게소에서 갈 때마다 제일 먼저 먹는 건데, 근데 어떻게 카페에서 이렇게 하게 됐어요?
빙수가 이제 계절적인 거라 겨울에 조금 뜸한 틈을 타서 손님은 계속 오시니까 호두과자를 했는데 정말 반응이 좋고 저기 옆에 삼천만 원짜리 그 기계가 있어요.
네. 어!
거기서 아침에 일곱 시, 여덟 시 되면 꼭 아침에 하루에 한 번씩 나와요. 주문하시고 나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요것도 맛있을 것 같아. 오, 여기는 연만두라고. 오, 안에서 지금 벌써 막 만들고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혹시 만두 포장 가능해요?
네, 가능해요.
어,
저희 김치만두랑 고기만두 있거든요.
네.
어떤 걸로 둘 다 드릴까요?
둘 다 주세요.
그러면 일 인분씩 드리면 될까요?
와, 네. 우와, 여기 직접 만드시는구나. 우와, 근데 거의 뭐 넘칠 듯이 넣네요. 지금 혹시 방송하신다고 약간 조금 과하신 거 아닌지? <laughs> 원래 이런 거죠? 네. 찌지도 않았는데 입에 넣고 싶다. <laughs> 진짜 맛있게 생겼어요. 여기 약간 포스가 있거든요, 매장.
네.
만두 요거 자랑 좀 한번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만두 저희는 다 직접 제가 아침마다 일일이 야채 사와서 고기서부터 다 제가 손으로 수작업으로 다 속을 만들고요.
네. 네.
피까지도 저희는 다 사오는 게 없어요. 다 일일이 밀어서 만들기 때문에 완전체 수제 손만두입니다.
근데 딱 말씀하시는 거에서 이 자신감이 <laughs> 한,
네. 이렇게 고생스럽게 만드는데 맛없으면 반칙입니다.
어, 이거를 입에 가장 먼저 넣어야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 딱 들었어요. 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제가 지금 일곱 집 돌았나? 딱 보니까 아, 내가 그래 치킨을 사긴 했는데 약간 한국식이 없네 싶어가지고 여기에서 한번 한국식 느낌의 치킨을 사보려고 하는데 그 제작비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양념치킨 좀 먹고 싶어가지고.
네네네네. 앉아서 기다리세요.
네. 와, 여기가 약간 동네 친구들이랑 딱 맥주 먹는 그런 감성의 집이거든요. 저, 저 양념 바베큐 저거 자랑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어떤 특징이 있어요?
어, 또 소스도 직접 만들고 그 안에 떡볶이도 들어가고 드시고 나면 소스에 비벼 드실 수 있게 라면 사리까지 써드려요.
네. 오. 오, 죽이네요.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해요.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또 오세요.
네.
자주 오시면 좋겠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제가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 주종목 말입니다.
아, 자, 여러분 오래 기다렸습니다. 제가 포장해온 음식들을 이렇게 쫙 깔아봤는데 와, 진짜 미치겠습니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비주얼 좀 보세요. 아니, 이 정도면 거의 생일 아닙니까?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진짜 미쳤다. 일단은 요 고기 만두를 먼저 먹어볼게요. 한번, 한번 열어드려야 돼 이거. 와, 안에 보이세요? 어떡해. 매일매일 이제 만두소랑 만두피를 수제로 만드는 집이거든요. 연만두. 아까 사장님한테서 제가 약속드렸어요. 제일 먼저 먹을 거라고. 음, 죽인다. 이번엔 이 간장 올려가지고. 와, 이거 만두 진짜 맛있다. 이게 야채가 진짜 신선해요. 아삭아삭하고 고기도 가득 들어있어가지고 입안을 막 행복으로 가득 채우는 느낌이에요. 제가 간장은 부추를 좋아해서 올렸는데 아무것도 찍지 않아도 간이 적절하게 돼 있어서 정말 맛있습니다. 음. 아. 아. 요새 에스엔에스에 이런 사진들이 정말 많이 돌아다녀요. 크면서도 만두 안에가 다 보이는 그런 것들이 유행이었는데 실제로 눈으로는 제가 처음 보거든요. 와, 이 집은 찐이네요. 음, 아, 다음은 비주얼 깡패들 둘이 한번 다녀가 보겠습니다. 와, 공깃밥 하나 있으면 그냥 뭐 집에 가보겠는데 그냥. 이거야. 여기는 뚱이네 포차. 아까 사장님이 굉장히 성격이 인상적이었던데 꼭 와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카메라 안 들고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 생긴 것부터 맛있잖아요. 아, 생긴 대로 노네요. 음, 안 먹어봐도 된다. 이거는 무조건 맛있다. 아. 음, 골뱅이랑 음, 야채들 싹 올려가지고. 음, 음, 명태. 여기는 포차였잖아요. 근데 엄마가 <laughs> 해준 밥 같아요. 어. 집밥 느낌이 나는 것 같아. 계란말이 때문인지. 와, 요거 두 개는 무조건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담백하면서 고소하고 매콤새콤한 게 싹 잡아서 이렇게 감싸가지고. 음, 어디 있어?
음. 와. 피디님한테 여쭤보니까 여기 종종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 두 메뉴 말고도 뭐 오뎅탕이며 뭐며 근데 실패가 없대요, 메뉴들 대부분이. 와, 끊을 수가 없네. 내가 젓가락 든 김에 이거 돈가스 쫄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비빔장을 한번 싹 뿌려볼게요. 오, 이제는 짜장면 먹을 때 있잖아요. 짜장면만 못 먹습니다. 무조건 탕수육 시켜야 돼요. 음. 짜장면만 먹어봤던 기억이 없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냉면도 그래요. 요즘에 이런 튀김이라든가 고기랑 같이 먹어야지 좀 덜 허전하거든요. 일단 온전히 이 냉면만 제가 한번 맛을 느껴보겠습니다. 음, 새콤달콤한데 새콤한 맛이 조금 더 강하거든요. 여기에다가 돈가스를 싹 올려서, 돈가스도 사실 소스를 안 찍어 먹으면은 허전할 수 있는데 요 냉면, 요 비빔냉면이랑 같이 먹으면 부족하지 않을 것 같아요. 완전 잘 어울려요. 이제 냉면에 토핑으로 올라가 있다 보니까 약간 눅눅하면서도 바삭한 게, 음. 와, 궁합이 진짜 좋네요. 딱 두 입만 물라 했는데 와, 이거 비주얼 장난 아니죠. 와, 해산물들. 와, 그냥 뭐 아끼지 않고 넣었네. 이제 알을 좀 담가가지고 푹 익혀보겠습니다. 낙지. 고기 보세요, 고기. 오, 이 덩어리 살짝 더 익힌 다음에 먹어보겠습니다. 야도. 이번에 이거 치킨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였거든요. 닭다리를 좋아하는데 요거는 이제 오븐에 구워가지고 기름도 싹 빠져가지고 건강에도 되게 좋을 것 같고 담백할 것 같아요. 앞에 같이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것도 되게 많은데 뭐 소스도 있고 안에 토핑도 있고 여기 보면 또띠아도 있는데 저 그냥 먹어볼게요. 음, 음, 진짜 담백하네요. 그리고 기름기는 없는데 향이 그 확실히 되게 이국적인 향이 확 나네요. 향신료 싹 들어오는데 소스 한번 찍어가지고 이거 한번 싸서 먹어볼게요. 제가 고수 잘 못 먹거든요. 근데 오늘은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얘랑 싹 하고 토핑들도 올리고 맥주도 올려서, 요게 바질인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얘를 한번 듬뿍 올려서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 확실히 근데 이 고기가요, 여러분, 염지랑 이렇게 초벌을 따로 하지 않고 직접 만든 소스에다가 이십사 시간 숙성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담백하고 오븐에다가 구웠다 보니까 기름은 빠졌는데 육즙은 다 가지고 있어요. 느끼하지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막 부족한 맛 있잖아요. 아, 애매한데 그런 맛이 아니라 좋아요. 싹 찍어서. 음, 맛있어. 기분 내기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거는 요리를 먹는 듯한 그런 기분을 내주고, 이게 약간 중독성이 되게 강한 맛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막 먹을 때 와 대박 이런 리액션이 나오진 않는데 또 막 지나가다가 어? 먹고 싶은데? 이럴 것 같아요. 음. 향신료 맛이 진짜 강합니다. 음. 자, 이제 이거 먹어볼게요. 와, 오래 기다렸다. 와, 이거 양념 진짜 맛있네. 와, 맥주가 바로 땡깁니다. 와, 진짜 이거 남은 양념에다 라면 사리 넣으면 진짜 죽을 것 같은데요? 음, 안에 떡도 있고 아삭아삭한 파도 있으니까 맛뿐만 아니라 여러 식감도 같이 챙겨주십니다. 와, 요거는 그냥 감자탕 아니고 해물 감자탕이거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집입니다. 어? 처음 가본 집 아니지 않아요? 네, 처음 가는데 제가 이십사 시간을 좋아합니다. 저 새벽에 뭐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이렇게 가까운 곳에 이런 집이 있으면 진짜 좋죠. 와, 잠깐만요. 제가 지금 방금 치아를 쓰지 않았거든요. 입에 넣자마자 녹는데요. 음, 와, 들깨가루 향 싹 나면서, 와, 와, 이 감자탕 맛을 해물이 다 지배를 해버려서 내가 원하는 맛이 안 나오면 어떡하지 생각을 했는데, 아우, 전혀. 그냥 진짜 말 그대로 해물은 약간 거들고 있어요. 아, 그리고 살, 살, 이거 뭐야? 후두두둑, 후두두둑. 와, 양도 진짜 많이 주시고요. 와, 고기도 부드럽고 국물도 시원하네요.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이게 술 깨러 들어갔다가 다시 마실 것 같아요. 와, 이것도 엄청 실하죠. 음. 무슨 면 같아요. 와, 음, 거짓말 아니고 제 생일 때보다 훨씬 더 맛있습니다. 저는 음식을 딱 먹는 순서가 있거든요. 찐 거, 끓인 거, 구운 거, 튀긴 거 이런 순으로 간단 말이죠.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간이 이제 다 달, 달달한 거니까 제일 덜 단 것부터 시작해 볼게요. 호두과자. 요거, 요 카페였죠?
음, 허니빙스라는 카페였는데 아무래도 빙수 맛집이다 보니까 겨울에는 조금 힘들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호두과자까지 해봤는데 대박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매장에서 즉석으로 바로 먹었는데 안에가 가득 차 있어서 너무 맛있었어요. 음. 저는 진짜 호두과자는 저는 커피랑 먹는 걸 제일 좋아해요. 지리네요. 메인이라고 하는 망고 빙수인데, 아, 여름에는 이 망고 빙수를 무조건 먹어야 되거든요. 약간 이것도 저는 제철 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계절마다 먹어야 하는 거 있잖아요. 몇 월에는 전어를 먹고 몇 월에는, 여름에는 무조건 빙수 먹어야죠. 싹, 어이구. 와, 연유도 뭐 아낌없이 주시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설, 그 친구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와, 이거 보이시죠? 눈꽃, 눈꽃. 어. 와, 진짜 시원하고 달콤합니다. 아, 뭐 태국, 필리핀이 필요가 없네요. 음, 이게 왜 제 인기 많은지 알 것 같아요. 눈꽃도 브랜드들이랑 비교했을 때 절대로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이 아이스크림, 그러니까 이 얼음 자체도 너무 좋은데 날이 더워가지고 엄청 먹고 싶었는데 딱이네요. 아, 자, 다음으로 제 인생 수정과 맛집이었던 설병상점. 일단 이 수정과를 먼저 따르고, 와, 아까 올라가 있는 그 과일 토핑, 요 살구랑 무화과도 진짜 맛있더라고요. 탱글탱글한 게. 와, 아까 씹으면서 막 입에서 번개치더라고요. 두둑두둑 하면서. 과즙이 이 수정과에 들어가니까 확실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단순한 달콤하고 계피향 나는 수정과에서 상큼한 맛까지 나더라고요. 이게 좀 약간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와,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음, 아, 흑임자 인절미 한번 먼저 먹어볼게요. 여기는 더욱 기대될 수밖에 없었던 게 사장님께서도 이 자부심이 굉장히 대단해 보이셨고 다 국산이라고 하셨고 다른 것조차 다 맛있을 수밖에 없다 싶더라고요. 와, 묵직해요. 무슨 벽돌 같아. 우와, 우와, 와, 와, 와. 진짜 맛있다. 그걸 뭐라 하죠? 페어링. 음식이랑 음료랑 궁합 잘 맞을 때 뭐 그 페어링이라 하잖아요. 와, 이거 맛있었는데 얘랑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어요. 와, 이게 혀에서 이 촘촘하게 박힌 흑임자가 다 느껴지고요. 기본적으로 국내산 찹쌀이라서 엄청 쫀득쫀득해요. 딴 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이, 이거는 내가 포장해 가야겠다 이따가. 음, 백미, 흑미, 크림치즈. 일단 백미 한번 먹어볼게요. 아까 이렇게 진열대에 올라가는 거 보고 아, 이거 빵 아닌가 싶었거든요. 딱 들어갔을 때. 근데 떡이래요. 이거 봐, 누가 떡인 줄 알겠어. 묵직하네. 음, 식감. 와, 이거 다 순수하게 우리 농산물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먹으면서 아, 진짜 좋은 게 들어간다라는 느낌 나요. 와, 혼자만 알기에는 너무 아까운 게 요새 디저트 하면은 이렇게 쪼만하고 가격이 어느 정도 형성돼 있는 것들을 생각해보면은 뭐 마카롱도 있고 그리고 휘낭시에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쿠키가 될 수도 있고 훨씬 나아요. 그냥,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보다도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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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요. 와, 이 하나에서 정성이 엄청 가득 느껴져요. 요거는 크림치즈 맛이거든요. 아까 감독님이 이거 꼭 드세요 이렇게 하시더라고. 꼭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맛있대.
맛있네요. 치즈볼 먹는 것 같다. 와, 쌀도 늘어나고 치즈도 늘어나는 재질이잖아요. 두 개가 같이 늘어나면서 와, 새콤달달하고 쫄깃쫄깃하고. 근데 또 우리가 치즈볼을 먹으면 씹을 때마다 기름기가 막 나오잖아요. 이건 안 그래요. 되게 담백해요. 선물로 받으면은 되게 기분 좋을 것 같고 선물 주는 사람도 되게 센스 있는 사람으로 기억에 남을 것 같아요. 아, 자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망원 이동 여기 방울내길 와가지고 다양한 음식이랑 디저트들 먹어봤는데요. 어, 여러분들께 진짜 이렇게 망원 이동을 제가 마포 주민을 대표해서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는데 잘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왜 이제서야 알았나 싶을 정도로 정말 맛있는 집들이 많았네요. 오늘부터는 어, 제가 <laughs> 망원 이동을 더 홍보하고 더 응원해 보려고요. 여러분들도 여기 망원 이동 방울내길 많이 많이 놀러 와 주셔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음식들 즐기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우리 동네 좋은 동네 방울내길 어서 모여.